네, 안녕하세요. 기술적 분석 사이클 투자자 샌드폭스입니다. 미국 채권 단 한 번의 기회입니다. 시장 현재 메시지가 계속 변하고 있는데 어제자로 파월 의장의 연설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과정 속에서 결국 이 흔들리는 거는 이 재료에 투자자들만 방황을 하고 있더라 라는 부분인 겁니다. 결국 이렇게 시장의 노이즈는 없어지게 되고 진실만 한 가지의 방향을 향하기 때문에 자, 우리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균형을 잡고 바라봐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선 이 미국 채권 10년물 금리로 기준을 봤을 때 여전히 하락 채널 속에 있어요. 그리고 이 채널의 상단부 두 번째 터치하고 지금 현재 세 번째 터치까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다시 또 단기 하락 채널로 가격이 이렇게 잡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 이 하락 채널이 오는 과정 속에서 이 투자자들은 굉장히 심리적으로 흔들리는 이런 양상들이 보여왔던 것이죠. 정말 중요한 소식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채권 시장이 4일 만에 강세를 보였다는 소식이 들려오는데요. 전일 파월 의장이 비둘기적인 발언을 한 데 있습니다. 비둘기라는 건 이 완화적인 정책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면 되겠고요. 연준 의장은 인플레이션이 둔화 경로로 되고 있으며 이 경제 지표를 통해서 평가했는데요. 그러나 이 미국의 경제와 노동시장이 강하기 때문에 금리 인하를 위해서는 추가적인 데이터를 보겠다라고 발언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파월 의장은 미국 경제가 좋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사실 이 미국의 경제는 많이 위태로운 상태입니다. 결국 이 경기 침체로 인한 금리 인하가 될 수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시장은 현재 이를 반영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지난주 금요일 미국의 대선 토론과 그 이후에 IMF 총재의 발언 등이 영향을 받았던 채권 시장이에요. 그러나 이 파월 의장의 비둘기적인 메시지에 반응했는데요. 지난 방송에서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지만 결국 이 뉴스는 바뀝니다. 특히 가격 움직임이 나온 상태에서 나온 재료는 가격의 반응이 거의 끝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부와 내동 투자를 하면 안 된다라고 조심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번 9월 금리 인하 전망이 다시 우세해진 가운데 향후 나오는 경제 지표에 따른 채권 시장의 변동성도 예상이 됩니다. 특히 이제 경제 데이터의 발표들이 계속 있습니다. 자, 어제는 파월 의장의 연설과 구인구직 보고서 이렇게 나온 부분이 있고요. 추가적으로 오늘 저녁에 주간 신규 실업 수당 청구 건수와 그리고 ISM 서비스, 이 PMI 데이터 함께 나오게 됩니다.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한 건 이 데이터죠. 결국에 비농업 고용과 실업률이 7월 5일에 예정이 되어 있는데 이 실업률이 다시 한번 높게 올라간다라면은 결국 이 경기 침체를 향하는 데이터가 더 추가적으로 나오게 된다면 결국 이 9월 금리 인하의 확률은 더욱더 증가하게 될 것입니다. 이에 따라서 채권 시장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작동할 요인들이 충분히 있겠다라고도 보여집니다. 제 생각으로는 인플레이션이 낮아져서 금리 인하가 된다라기보다는 경기 침체가 되는 과정에서의 금리 인하가 발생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미국 상업용 부동시장과 개인들의 고금리 환경 속에서 이 고정비용 증가로 인해서 이렇게 초과 저축률 감소하고 있고 연체율도 상승하고 있고요. 자, 보신 바와 같이 미국 가계 저축률 데이터 또한 코로나 이후로부터 크게 낮아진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낮아진 수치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러한 요인들이 이전의 환경에 비해서 많이 좀 어려워지고 있다라는 부분들을 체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나 우리 상업용 부동산 시장에서 2년 이내로 만기가 도래하는 채권 규모도 상당히 높아졌기 때문에 미국의 대형 은행들은 스트레스 테스트를 통해서 문제가 없다고도 나오고 있지만 이거는 상위 30개 은행이 괜찮다는 거지 하위 4,000개 은행들 중에서 수많은 은행들의 exposure가 확대되면서 파산 문제도 다시 한 차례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파산이 발생될 경우에 이전처럼 미국의 은행 지원 정책을 하면서 해결해 준다면 좋겠지만 이렇게 안 될 경우도 함께 고려를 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자, 이제 금리 인하가 이렇게 되고 다음 미국 대통령이 트럼프가 되어도 바이든이 되어도 모두 인플레이션이 증가될 요인들이 상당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미국의 국가 부채가, 정부 부채가 굉장히 높은 과정 속에서 이자 비용까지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오히려 여기서 더 크게 이제 부채가 증가 요인들이 상당히 되어버린 상황입니다. 자, 이로 인해서 통화량이 시중에 많이 풀리게 된다면은 다시 한번 이렇게 채권 금리의 상승이 한 차례 더 발생이 될 수 있는 요인들이 상당히 있으며 결국에 이 중립 금리라고 하죠. 자, 이게 같이 함께 올라가는 부분들도 발생될 수 있겠다. 자, 그래서 현재 이 미국 채권 10년물 금리가 50년 만에 돌파를 나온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경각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하여 경기 침체로 인한 금리 인하는 한 차례로 끝날 수 있는 요인들도 매우 크기 때문에 오히려 이후에는 미국의 채권 금리가 지금보다 더 크게 도약할 수 있는 부분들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당장 투자적인 관점을 볼 때는 결국 현재 중기 사이클이 어느 방향을 향하고 있는지 생각을 해야 되고 한 차례의 금리 인하에 포커스를 맞춰서 준비를 한다라면 된다라고 봅니다. 자, 이후에 채권금리가 하락하고 TLT와 TMF 가격이 상승하면 시장 전망치는 수정되면서 연 2회를 넘어서 내년도 금리에 대한 낙관론도 시장에 지배할 것이기 때문인데요. 자, 이때 투자자는 균형을 잡고 욕심을 비우고 생각을 해야 된다고 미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리미리 알려드린 거고요. 자, 저는 지금 무료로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지만 나중에는 자, 이러한 정보들 실제로 이렇게 시장에 오래 참여하지 못한 분들은 혼란을 느끼면서 사야 될 때 팔아야 되고 팔아야 될 때 사야 되는 자, 이런 악순환을 밟을 수 있어요. 그러나 이거는 경험적인 차이도 분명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나중에 유료 서비스로 전환을 할 것이기 때문에 자, 지금은 일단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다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다는 거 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해당 내용은 정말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비단 이번 이 시장뿐만 아니라 다양한 시장에서도 결국에 같이 이렇게 주어진 정보를 어떻게 해석하느냐, 자, 이건 능력의 차이라고 봅니다. 자, 추가적인 소식을 보면은 최근 시카고 연은 굴스비 총재도 인플레이션이 2%로 내려가는 추세를 유지되면서 실업률도 최근에 상승하기 시작해 정책 입안자들이 금리 인하를 서서히 준비된다고 발언했어요. 자, 그리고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이번 구인 건수도 올해 전월비 증가했지만 노동시장이 여전히 많이 냉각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 전문가들은 올해 두 차례 금리 인하를 봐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 전망치가 가격이 상승하는 과정에서는, 그러니까 채권 10년물 금리가 내려가는 과정에서는 더 낙관적으로 나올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낙관적으로 나왔을 때는 오히려 경계를 해야 되고, 그리고 오히려 상승할 수 있는 경우의 수를 생각을 해야 된다. 그리고 현재는 결국 이 TLT를 봤을 때 기술적 분석에서 현재 채널의 하단부에 도달한 매물대 구간에 있는 것이고, 여전히 매물대 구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크게 변동성이 나온 건 없더라. 단기 이제 TMF를 하시는 분들은 이게 단기 변동이 크기 때문에 이렇게 느껴지는 것 뿐이지 크게 변동된 사항은 없습니다. 가격 변동이 이렇게 해서 이 정도 차이기 때문에 다시 이 정도의 갭은 메워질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 추가적으로 충분히 상단까지도 우리가 올라갈 수 있는 요인들을 생각을 해도 되겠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번 한 차례의 금리 인하 관점을 보고 접근한 방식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한 TMF 같은 경우도 변동성이 매우 큽니다. 레버리지 3배짜리이기 때문에 굉장히 크죠. 그런데 이제 TMF 같은 경우는 현재 일단은 이 지주간의 단기 다 달았고, 다시 한번 상승으로 반전되면서 이 구름대를 한번 뛰어넘는 일이 한번 발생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결국 9월 금리 인하가 된다고 보고 있고, 9월 금리 인하가 되는 과정 속에서 한 차례 한번 뛰어넘는 상승이 발생되지 않을까, 자, 이렇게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텔레그램 방까지 개설했기 때문에 뭐 궁금한 사항들, 빠른 소식들 받아보고자 하신 분들 가끔씩 좋은 관점 생기면은 함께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실 분들은 고정 댓글란 고정해놨으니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